2021년 6월 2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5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봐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인생이 한 해 한 해를 보내다 보면 나에게 주어진 수완이 다 차게 되고 내 수완이 다 차면 죽음이라는 것이 내게 닥치게 된다. 이 세상에서 태어났던 사람이 약 200억 명이 이러한 길을 걸었는데 휴거 성도라고 예외일 수는 없지만 사람이 자기만큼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 같은 감정이 있어서 큰 착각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을 기준하면 태어나는 것은 아침과 같고 청년 시절은 한낮과 같고 늙어서 노인이 되는 것은 황혼이고 황혼이 지나면 캄캄한 밤이 되는데 이것이 바로 죽음으로 떨어지는 것이다. 자신이 젊었을 때에는 앞날이 창창하다는 말을 듣고 살아가지만 그것 또한 조금 지나다 보면 황혼으로 접어든다. 인생 나이 70, 80을 넘어서면 오후 8시쯤 되는 것이다. 그래서 노인들이 잔소리를 하면 황혼연설을 한다고 은어로 말하며 노인네들 흉보던 젊은이들도 가는 세월은 막을 수가 없는 것이라 자신들도 황혼연설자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예수를 만난 사람은 안 믿는 사람과 전혀 시간의 개념이 다른 것이다. 창세기 1장 5절 하나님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고 하셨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저녁 때부터 하루가 시작된다. 태어나는 것은 저녁에 태어나는 것이고 광명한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이 지금 살고 있는 것은 흑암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고 이 흑암의 때가 끝나면 언제인가는 밝은 새날이 영원한 광명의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나이가 들면 이제는 죽을 때가 가까웠다고 낭망하고 한 해 한 해를 보내면서 이제 그날이 가까웠다고 낙심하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황혼부터 시작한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야 한평생 살았다고 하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자신의 발전을 위하여 광명한 세계에서의 보람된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살펴보고 반성과 새로운 계획을 세우면서 살아가야 한다. 늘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삶이 기도가 되어 살아가야 한다. 이미 저지른 잘못에 대하여 구구하게 구차하게 변명을 하지 말아야 한다. 변명으로 일관하는 비겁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 사람 앞에서는 혹시 변명이 통할지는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변명이 통하지 않는다. 주님이 한 번 모른다고 하셨을 때 거짓 선지자들과 주 앞에서 먹고 마시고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많은 변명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행하였다면서 변명을 하였지만 주님은 변명을 들어주시지 않고 쫓아내어 어둠에 던져버리셨던 사실이다. 한 므나 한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도 역시 변명으로 일관하였지만 주님은 변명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아담도 역시 하나님 앞에 선악과를 먹은 변명을 하였지만 하나님은 에덴에서 쫓아내고 저주가 임하게 하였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변명이 안 통하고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면서 용서를 구하여 사는 것이다. 성경에는 변명을 하여 용서받은 사람이 없다. 회개하면서 내 탓이나이다, 내 니이다 하면서 회개한 사람만이 용서의 은혜를 받은 것을 보게 된다. 나의 여종 나의 사랑하는 신부를 통하여 권면을 하거나 책망을 해주면 하나같이 구구하고 구차한 변명을 하는 것을 보았다. 다 알고 책망해주는 것을 극구 자신은 이러고 저러고 변명을 늘어놓는다. 나의 여종은 그 변명하는 말을 듣지 않는다. 다 알고 하기 때문이다. 듣고 회개하고 버리고 고치는 자는 복이 있지만 끝까지 변명하고 왜 저러는 거야 하는 자는 불순종의 죄로 인해 믿음의 발전이 없다. 변명하는 것을 보면 나도 그게 아니고 바빠서 육신이 약해서 시간이 없어서 주의 종이 모르면서 등등 합당한 변명을 사람 앞에서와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는 것이다. 자신이 인정하고 회개하고 고쳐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란다. 실수와 범죄를 억지로 해석하여 핑계하지 말라. 휴거 성도는 억지 해석을 너무 잘한다. 그리고 나 스스로를 위로할 때가 너무 많다. 교회란 공동체다. 공동체가 말씀과 찬송과 기도와 감사가 사랑이 섬김이 헌신이 균형 있게 잘 굴러가는 생명바퀴 기차 레일이 되어야 한다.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각자가 자기 말이 옳다고 주장을 한다면 그 교회는 무너지고 만다. 특히 교회에 헌금하는 일, 예배 출석, 교회 봉사에 관하여 많은 억지 해석을 할 때가 많이 있다. 교회에 꼭 나가서 예배에 참석해야만 구원을 받는가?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이지 꼭 헌금을 하여야 하는가? 십자가 강도는 헌금 한 푼 안 하고서도 구원을 받았는데 교회에 충성을 하여야 구원을 받나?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 뒤에 조용히 앉았다 가자. 무관심하여도 되지 하면서 억지로 해석하며 스스로 위로하며 가는 사람은 틀림없이 뒤가 찔리는 사람이다. 믿음이 있으면 교회에 나오게 되고 구원을 받았으면 그 은혜가 십자가 사랑과 자비가 감사하여 하나님께 더 드리지 못하여 안타까워하고 큰 구원 확신과 감사가 있으면 더 큰 십자가를 자원하여 지고 주님 뒤를 따라가는 자가 되는 것이다. 억지 핑계대지 말고 억지로 해석하지 말고 스스로 위안받으려 하지 말고 믿음이 적으면 적다고 인정하고 더 큰 믿음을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며 노력하여야 한다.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래서 하면서 남을 원망하거나 저주를 하지 말라. 남에게 돌리는 비겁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 모든 일은 내 탓이라고 하여야 한다. 자신을 변명하지 말고 자신을 점검하며 회개하며 반성도 하며 열심을 내어야 한다.
그러므로 자기의 짐을 각각 지고 자기의 부족을 반성하면서 나아가야 한다. 살아서 첫 열매 휴거로 부활의 몸을 입고 아버지 집으로 올라가는 것은 그리 쉬운 것만은 아니다. 세상에서도 의사가 되려면 10년 세월 온 마음을 다해 배워야 의사가 되는 것이고, 법관이 되려고 해도 머리카락이 다 빠지도록 배우고 닦아야 승리하는 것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도 비지땀을 흘려야 품삯을 받는 것이다. 서울대학 들어가기도 그리 쉬운 것이 아니다. 하물며 큰 권 휴거가 그리 쉬운 것인가? 휴거만 알고 믿는다고 휴거되는 것은 전혀 아니다. 말씀 앞에 무조건 순종과 복종이고 휴거는 사랑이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내 자녀가 사랑스럽고 귀중하면 다른 사람들의 자녀들도 그리하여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이기적인 자신만 알고 자기 자녀, 자기 권력만 아는 자가 되면 안 된다. 이웃 사랑이다. 배고픈 자에게 당신은 배불러라 하면서 말만 풍성하면 안 된다. 먹고 마실 것, 쓸 것을 섬겨 주어야 한다. 자신을 비우고 낮아지면 자기 눈에 다 보여진다. 나의 종 나의 신부에게 배워라. 그는 사랑과 순종 덩어리다. 좋은 것을 배워야 자신에게 발전이 있다. 휴거를 놓고 세월이나 환경을 탓하지 말고 스스로 위로를 받지 말라. 지금은 마지막 때니까, 경제가 어려우니까, 금전 만능 시대이니까, 성령의 역사가 그쳐가니까, 악한 세대니까, 몸이 고단하고 바쁘니까 하며 환경을 탓하지 말고 스스로 위로를 하지 말아야 한다. 갈라디아서 6장 3절에서 5절. 스스로 살피고 자기의 짐을 지고 새롭게 오늘 이 시간부터 시작하는 휴거 성도가 되길 바란다. 반성이 있어야 전진이 있고 회개할 수 있다. 예배 참석에 대한 반성과 365일이 주일임을 반성하며 삶이 기도가 되는 생활을 하였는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며 주님 생각을 얼마나 하였는가? 기도 생활을 잘 하였는가? 말씀을 읽고 들으며 순종으로 사랑을 가지고 이웃사랑에 힘쓰고 이웃을 위해 기도하였는가? 말씀대로 행하며 살았는가? 영혼 기도 사명자로 파수꾼의 직무를 하며 사는가? 감사에 인색하지 않았는가? 감사의 기근이 들지 않았는가? 자기의 직분에 충성했는가? 자기가 맡은 직분에 감사하면서 불평불만은 없는가? 자녀들을 잘 양육하여 하나님께 드릴 열매를 맺었는가? 다른 사람 앞에서 교회에 대한 불평을 말하지 않았는가? 세운 지도자나 목회자를 비평하지 않았는가? 남을 속이거나 경제적으로 피해를 입히지 않았는가? 나의 집에 찾아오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잘 대접하였는가? 자기의 모습을 점검하며 부끄러워하였는가? 믿음이 없으면서도 믿음이 있는 척 하지는 않았는가? 이상은 성도가 지켜야 할 최소한의 일이다. 휴거 성도들은 최소한 이 말씀에 걸림이 있다면 즉시 회개하고 두 번 다시 되풀이되는 삶이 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 아름다운 신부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천국 믿음을 가진 자로서 의롭고 경건하게 주님을 사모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부끄럼 없이 천국 가정 이루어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회개하며 믿음을 세우며 본향집을 바라보며 믿음의 작품을 잘 만들어 준비하였다가 그 광명한 날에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없도록 충직하게 살기 바란다. 휴거 성도들은 믿음을 보이면서 살아야 한다. 히브리서 11장 33절에 38절.
휴거 성도라면 믿음을 보이면서 살아야 한다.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사람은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믿음을 보이며 살아야 빛을 비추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보실 때 너는 믿음이 있는 자라는 인정을 받아야 한다. 마귀가 볼 때도 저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 하고 깔보지 않고 접근 못하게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이러한 믿음이 보여지는 사람이 참 믿음의 사람이다. 히브리서 말씀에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무슨 일이 닥쳐와도 믿음으로 이기면서 살아야 한다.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야 한다. 조그만 일에 자신 하나도 이기지 못하고 가정 하나도 이기지 못하고 질병 하나도 이기지 못한다면 믿음이 없는 자다. 질병아 오너라, 나는 너를 반드시 예수님으로 밟아 없애리라 하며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 나의 가정을 흔드는 마귀와 예수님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하며 기도해야 한다. 이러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도록 힘쓰고 애쓰며 기도하기를 바란다. 의를 행하여야 한다. 믿음이 있으면 의를 행하게 된다. 가난해도 힘들어도 의롭게 살게 된다. 믿음 있는 사람은 불의한 일을 하지 않는다. 연약하여 실수하여 불의를 한다는 핑계를 하지 말 것이다. 믿음이 없으니 믿음이 약하니 넘어진다. 약속을 받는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으니 축복의 약속을 받았다. 약속은 당장에 이루어지는 것은 약속이 아니다. 약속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루어지는 것이 약속이다. 당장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은 약속이 아니다. 다시 언제 만나자고 날짜를 두고 정하는 것이 약속이다. 약속을 받은 사람은 참고 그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약속을 받고 당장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이니 약속을 파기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고 오래 참아 마침내 약속을 이루는 복을 받았다. 사자 입을 막기도 하고 다니엘은 믿음이 있으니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사자가 해하지 않는 자로 사자 입이 막히는 일이 나타났다. 마지막 때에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다니는데 누가 삼키우겠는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다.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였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타지 않고 죽지 않고 불의 세력을 멸하고 이겼다. 오늘 이때에도 불의 세력은 불같은 시험이 심하게 당할 때 이기는 사람이 불의 세력을 이기는 사람이다. 불같은 시험은 믿음 있는 사람만이 이기는 것이다. 칼날을 피하기도 하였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때 골리앗의 칼을 피하여 오히려 승리하였다. 소년 다윗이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칼날을 피하고 이겼다. 믿음이 있는 자는 나보다 더 강한 자를 능히 이긴다는 사실이다. 연약한 중에 강하게 되기도 한다. 연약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믿음 때문에 강하게 된다. 삼손이 연약한 자이지만 믿음이 있을 때에는 당할 사람이 없었고 믿음을 들릴라에게 팔아버리고 없을 때는 연약한 자가 되어 붙잡히고 두 눈이 뽑혀서 고통을 당하였지만 다시 믿음이 회복되니 강하여져서 많은 블레셋 사람을 죽였던 것이다.
연약한 자가 연약한 것은 믿음이 없는 증거이다. 연약하지만 강한 자가 되려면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한다. 믿음의 능력으로 강하게 병고를 이기면서 세상의 풍파를 이기면서 강하게 살아가게 된다. 전쟁에서 이기게 된다. 믿음이 있으면 요나단 같이 용맹하게 되어 소수가 다수를 이기게 된다. 기드온의 300명이 15만 명을 이기는 500대 1의 싸움에서도 이기는 기적이 나타난다. 부활 휴거의 영광을 받는다. 믿음이 있으면 부활 휴거에 참여하게 된다. 죽음을 보지 않고 영광스러운 부활체로 영원육의 영생복락을 얻어 영원히 행복한 자가 된다. 나사로의 누이들이 믿음을 주님께 고백할 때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과 같이 또한 사르밧 과부의 아들도 수넴 여인의 믿음으로 인하여 주님께 고백할 때 그 아들이 살아난 것이다. 휴거 성도는 믿음 있는 사람이 되면 주님 공중재림 휴거 때에 아름다운 부활의 영광을 받게 된다. 더 좋은 부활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살게 된다. 믿음 있는 성도는 영원한 부활 생명을 갖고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함께하는 소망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더 크고 좋은 영광에 참여하면서 행복한 영생 복락을 누리며 살아간다. 믿음이 있는 자는 고난을 반드시 이긴다. 믿음 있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항상 따라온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믿는 사람은 이러한 고난을 이기면서 살아간다. 산순계의 고난이 오지만 이것을 믿음으로 이기는 것이다. 믿음 있는 사람은 핍박과 환난과 고난을 자기의 생명과도 바꾸면서 이기는 자가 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은 배신, 배반과 부인하고 두려움으로 인하여 반드시 넘어져 패배자의 불행한 길을 걷게 된다. 대환란에 남는 자로 처참한 인생이 된다. 이상의 11가지가 보이는 믿음이다. 이처럼 보여지는 믿음이 없이 어찌 나 자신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가? 누가 보아도 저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휴거 성도가 되길 바란다. 이러한 믿음의 증거를 나타내면서 살아가길 바란다. 사랑을 보이며 살아가야 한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사랑은 안 보이는 것 같이 생각되나 사랑같이 잘 나타나 보이는 것은 없다. 믿음도 역시 보이는 증거가 행함으로 나타나고 사랑도 보이는 증거가 행함으로 사랑의 수고로 나타난다. 사랑이 있으면 사랑의 대상을 위하여 헌신이나 다른 무엇으로 수고를 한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헌신이나 다른 무엇으로 수고를 한다. 입으로만 말로만 사랑한다는 것은 사랑을 안 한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다. 수고를 안 하는 사랑은 없다. 사랑하는 것은 자기의 희생이 동반되는 것이 사실인 것이다. 교회를 위하여 수고를 하지 않는 사람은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위하여 수고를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영혼 구원 전도를 위해 기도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것은 그 사람들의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진실한 사랑은 그 수고와 희생이 열매로 눈에 보여진다. 소망을 보이면서 살아야 한다. 소망도 보여진다. 소망이 안 보이는 무형물 같지만 소망은 인내라는 것을 통하여 보여진다는 사실이다. 인내가 없는 사람은 소망이 없는 사람으로 조각꽃에 불과한 인생이다. 인내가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는 조각꽃 인생인 것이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는 소망이 있으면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밤잠을 안 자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놀러가고 싶은 것, 잠자고 싶은 것을 참으면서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휴거 성도의 최대의 소망은 새 예루살렘성에 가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이다. 휴거 성도가 영화로운 그날을 보기 위한다면 모든 것을 이 땅에서 참으면서 견디어야 한다. 로마서 8장 24절, 요한 1서 3장 3절. 소망을 아버지 집에 두고 끝까지 참고 나아가는 사람만이 큰 구원을 얻게 되고 새 예루살렘성에 소망을 두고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인내로 모든 것을 참아내며 감사하는 성도가 큰 구원 휴거에 반열로 들어간다. 이 세상 사람은 아침에 시작하여 저녁으로 끝나지만 휴거 성도는 저녁부터 시작하여 아침으로 마치고 광명한 영광의 세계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된다. 휴거 성도는 나이가 들수록 나팔통 같은 큰 소망으로 살아가길 바란다. 하나님께 알이 꽉 찬 믿음과 소망과 순종과 사랑을 드리면서 건강한 더 좋은 사랑의 믿음을 지키고 굳센 믿음으로 승리하여야 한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